클릭 한 번이면 수없이 많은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세상이다. 그러나 아직 아이티 세상에 익숙하지 않은 노인들에게는 그저 꿈같은 일일 뿐이다. 최근 해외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 등에는 코로나 사태에서 살아남고 싶었던 한 노인의 쓸쓸함이 묻어나는 사진 한 장이 올라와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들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백발의 한 할아버지가 텅 빈 마트 진열대 앞에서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다. 사연에 따르면 할아버지는 코로나 사태가 길어지자 생필품 대란이 일어나고 있다는 뉴스를 접한 뒤 조금의 식량과 생필품 등을 사기 위해 근처 마트를 찾았다. 하지만 할아버지가 뉴스를 본 후 방문했을 때에는 이미 마트 상황을 실시간으로 접한 많은 시민들이 몰려 물건을 싹쓸이해 간 상태였다. 어디를 가야 조금이라도 남은 식량을 구입할 수 있는지, 언제 물건이 다시 들어와 구매할 수 있는지, 다시 물건이 채워지긴 하는 건지 할아버지는 어떤 정보도 알 수 없었다. 안타깝게도 자신이 처한 상황을 인지한 할아버지는 구매 물품을 빼곡히 적은 듯한 쪽지 한 장을 손에 들고 좌절감에 고개를 숙이고 말았다. 전 세계가 코로나 공포에 빠진 가운데 복지 사각지대에 갇혀 제대로 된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없는 위기에 처한 이들을 대변하는 듯한 사진에 많은 이들이 가슴 먹먹한 감정을 느꼈다. 실제 사진을 접한 누리꾼들은 노인들에게 제대로 된 정보를 줘야 한다. 너무 안타깝다. 얼마나 좌절했을까. 우리 할아버지 생각나서 눈물 난다 등 안타까움을 드러냈다. 해당 사진이 찍힌 장소와 시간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으나 지난 십팔 일 영국 복싱 코치로 활동하는 프랭크 브루노가 자신의 트위터에 사진을 게재하며 전세계 누리꾼들에게 퍼져나갔다.